안녕하세요. 오늘 접을 공룡은 짜자잔! 알로사우루스입니다. 잘 보면은 여기 위에 벼시 있고요. 손이랑 발, 꼬리까지 이루어져 있습니다. 알로사우루스 접는 방법 중에서 가장 쉬운 방법일 텐데요. 오늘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색종이 한 장을 준비하시고요. 원하는 면이 앞면에 가도록 합니다. 자, 원하지 않는 면으로 대각선 두 면을 접고요. 원하는 면으로 뒤집어서 누른 후 반을 접습니다. 양쪽을 접습니다. 삼각주머니 너무 좀 쉽게 될 텐데요. 사각주머니로 만들어. 그 다음에 여기 선대로 접고 내려 접습니다. 다 펼치고 위로 올려 눌러 접습니다. 악접기 기본형으로 해주면 됩니다. 내 쪽도 똑같이 반쪽에 맞춰서 이렇게 조금 불안정하다면 바로 잡아줍니다. 자, 화면도 똑같이 만들어줍니다.
다음에 이렇게 올려서 접고 또 접습니다. 이렇게 하면은 내려주고, 그래서 잘 보셔야 합니다. 이렇게 이렇게 접고 이렇게 내려진 후에 펴줍니다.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번에 내려준 후 똑같이 빼줍니다. 다음 요 부분 X로 된 부분을 이렇게 해준 후 이렇게 하여 이 모양을 만듭니다. 다시 보여줄게요. 요 X자 모양을 접어서 말아 올려줍니다. 그리고 이렇게 내린 후 다시 펼쳐줍니다. 선을 내는 것입니다. 그 다음에 반대쪽으로 뒤집어서 이렇게 접습니다. 그리고 가위를 가져와서 자릅니다. 잘라줍니다. 그 다음 이렇게 눌러줍니다. 그 다음 다 이렇게 접어줍니다. 몇 정도 정해서 접어주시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 이 부분을, 이 꼬리 부분을 이렇게 내려주고요. 다시 펼친 후 안으로 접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펴줍니다. 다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반으로 접고요. 또 반대쪽도 똑같이 접습니다. 그 다음 이걸 이렇게 한 후에 펼쳐서 이렇게 접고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줍니다. 이쪽도 똑같이 이렇게 한 후 이렇게 접어서 내린 후 올립니다. 이제 얼굴 부분이 남았는데 얼굴 부분은 초보자님들은 조금 어렵기 때문에 잘 보셔야 합니다. 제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접고 열어서 뒤집어 깝니다. 그 다음 다시 상태로 복귀합니다. 자, 여기 부분을 이렇게 보면 그 다음에 여기 선에 맞춰 이렇게 한 후 이렇게 접습니다. 이렇게 접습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내려서 접습니다. 그리고 다시 펼쳐서 이렇게 다시 펼칩니다. 그리고 여기를 누르는데요. 이 부분에서 이렇게 접고 이 부분을 접습니다. 그 다음 이렇게 오므려주고요. 이렇게 자, 이렇게 접습니다. 그 후에 여기 이렇게 내려서 이렇게 살짝 올려서 접어주시면 알로사우루스가 완성됩니다.
띄고 이 부분을 자연스럽게 굽혀준 후 살짝 벌려줍니다. 그러면 완성이 됩니다. 어때요? 알로사우루스 접는 방법 쉬웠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종이접기로 만나겠습니다. 안녕.